안녕하세요. 안상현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제목이 코로나19와 성격 공부하는 방법입니다. 지금 상황 자체가 워낙 안 좋아서 이렇게 힘든 시기이기 때문에 좀 더 마음 공부, 어떤 내면 공부 이런 것들이 필요한 시기 같아요. 과거에도 보면 모든 사람들이 마찬가지지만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그리고 자기 자신의 내면에 관심을 갖게 만드는 그런 상황들은 첫 번째가 건강이 안 좋아졌을 때, 그리고 두 번째는 경제적으로 매우 힘들 때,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주변 사람들과의 인간관계에 있어서 큰 갈등을 겪을 때, 보통 이제 이런 상황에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거든요. 근데 지금이 이제 경제적으로도 힘들고, 또 이 경제적으로 힘들어지면 여러 가지 자신의 개인의 경제 활동도 어렵고, 그러다 보면 또 이 돈 문제가 인간관계의 문제로 연결됩니다. 대부분의 인간관계의 문제는 돈 문제를 해결했을 때 90%가 해소가 돼요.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심리 상담에 있어서 대부분의 주제들이 심리 상담 전문가를 통해서 해결되는 방법도 물론 있는데요. 사실 심리 상담 찾아온 분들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가장 빠르고 효과적인 건 돈이에요. 또 돈. 돈 문제가 해결되면 그 심리 상담이 7, 80%가 자연적으로 해소가 됩니다. 현재 지금 시대 상황이 많이 안 좋죠. 장기 침체, 저성장, 그러다 보니까 이제 폐업이나 실직 이런 것들이 많죠. 월급쟁이도 만만치 않습니다. 지금 물가는 계속 상승하는데 우리 급여는 잘 안 오르죠. 어찌 보면 급여가 줄어드는 거랑 같은 효과를 보이는 거예요. 내가 이제 물가는 상승하고 내 급여가 거기에 쫓아가지 못하면 내 생활비가 그냥 자동적으로 줄어드는 셈이 되기 때문에 마치 급여가 준 거랑 똑같아요.
근데 이렇게 상황이 불안해지고 그리고 위험 요소가 많은 그런 위기 상황이 되면 사람마다 반응이 어때요? 다 다르죠. 그 다른 이유가 성격 때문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성격을 공부하는 것은 이제 그런 측면에서 의미가 있는 겁니다. 대부분 성격 공부하는 분들은 이제 어떤 일상의 문제 해결하고 싶은 거죠. 그리고 어떤 분들은 마음을 좀 편안하게, 마음을 좀 평온하게 하고 싶어서 성격 공부하죠. 또 어떤 분들은 가까운 사람들과 관계를 좋게 하려고 성격 공부합니다. 가까운 사람이라면 대표적으로 배우자, 자녀, 직장 동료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성격 공부하는 목적 중에 또 중요한 것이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집중하고 싶어서죠. 어찌 보면 하고 있는 일에 내가 집중을 못하니까 성격을 공부해서 나에게 더 맞는 일이 무엇인가 그런 것들을 찾는 경우도 있는 거죠. 결국은 이제 지금 하는 일에 잘 집중하고 싶은 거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공부할 건데요? 우선은요, 이런 불안한 상황, 이런 상황들은 이번에 해결을 해도 다음에 또 옵니다. 더 크게 올 수도 있고 작게 올 수도 있고. 그래서 내가 우선 성격 공부하려면 내가 이런 불안한 상황에 어떻게 반응하고 있지? 이걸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불안한 상황이 오면 더 그 상황을 빨리 해결해야 한다면서 그냥 바로 행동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 입장에서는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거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또 다른 분들 입장에서는 어떤 충분한 고민 없이 그냥 이렇게 너무 생각 없이 움직이는 거 아니야? 이렇게 바라볼 수도 있죠. 또 어떤 사람은 이런 불안한 상황이 와도 나 괜찮다고 그냥 자족을 해요. 어찌 보면 또 다른 사람 입장에서 보면 이거는 그런 위기 상황을 외면하는 것처럼 보여요. 현실을 보려 하지 않는 듯한 그냥 눈을 감아버리는 그런 느낌인 거죠. 또 어떤 사람은 그냥 늘 하던 대로만 하려고 그래요.
원칙에 따라서, 어떤 원리에 따라서. 지금 이 상황이 상황은 자꾸 바뀌는데 그 바뀌는 상황에 유연하게 대처하기보단 그냥 정해진 어떤 원칙을 따르겠다. 이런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그 불안을 대처할 때 나의 방식보다는 주변 사람들의 방식을 따라하죠. 이런 사람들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이제 뭔가 대처한다라는 것 자체가 사실 행동하는 것을 그런 의미를 내포하는 건데 이제 생각에만 잠기는 경우도 많아요. 어떻게 할까 고민하고 생각은 많이 하지만 정작 실질적인 행동으로 이어지지 않는 이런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그냥 상황만 이렇게 자꾸 관망해요. 상황을 파악한다고 볼 수도 있고 더 좋은 대안을 찾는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그런 행동이 자꾸 너무 늦어지면은 상황만 지켜보는 것만으로는 사실 또 해결되지 않잖아요. 또 어떤 분은 또 계속 주변의 의견을 자꾸 물으러 다녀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분들 입장에서는 믿을 만한 전문가 의견을 이제 취해서 이렇게 하려고 한다. 그렇게 말씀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의견 따른 이후에 그러면 적극적으로 행동을 하는가, 이런 것들을 볼 필요가 있죠. 그래서 내가 어떤 스타일인지를 알아야 돼요. 이렇게 불안한 상황이 왔을 때 내가 주로 취하는 대처 방식, 이거를 알고 있어야 내가 그 다음에 또 이런 상황이 오면 내가 또 그런 행동을 반복적으로 할 텐데, 그것이 효율적이고 효과적이라면 괜찮은데 그렇지 않다면 이제 이 방식을 바꿔야 되겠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불안한 상황이 닥쳤을 때 거기에 대처하는 방식을 쉽게 바꿀 수가 없는 게 문제예요. 왜냐하면 그 불안에 대처하는 방식을 이끌어내는 요인이 내 무의식적인 그 내면에 깔려있는 두려움 때문이거든요. 근데 이것이 어찌 보면 성격 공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인인데, 이런 무의식적인 두려움을 내가 딱 인지하는 것은 쉽지 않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이것을 내가 정확하게 인식을 한다면, 그러면 대처 방식을 바꿔볼 수가 있어요.
이제 일종의 이게 그 인지행동 치료 그런 것과 비슷합니다. 내가 불안에 떨고 있는 그 근본적인 두려움을 인지를 통해서 그 생각, 어떤 뭐 개념이나 어떤 신념이나 이런 것들을 내가 정확하게 인식하고 바꿔줌으로 인해서 이제 행동하는 방식을 변화시키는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 무의식적인 두려움을 내가 알아채야 돼요. 그냥 뭐 겉으로는 뭐 의식주 문제라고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 의식주가 나에게 어떤 두려움을 주는 건가? 그냥 돈이 없어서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지만 돈이 없는 그 상황은 나에게 어떤 두려움을 주는지. 그리고 일자리도 뭐 이렇게 창업을 하고 뭐 내가 이제 일자리를 잃어버릴까봐 이렇게 힘들어 하는데 일자리를 잃어버리고 나서 내가 어떤 두려움에 처하게 될까봐 그러는지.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죠. 친한 친구와 사이가 안 좋고 그리고 부모님과 어떤 사이가 안 좋고 이렇게 뭔가 인간관계에 있어서 이 관계가 틀어지게 된다면 왜 그런 것들이 나를 진정으로 힘들게 하는지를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그냥 막연하게 미래를 두려워하는 사람도 있어요. 당연하죠. 알 수 없으니까. 그 알 수 없는 미래를 내가 계속 두려워해봐야 사실 바뀌는 건 없어요. 그래서 성격을 이런 것들 때문에라도 무의식적인 두려움을 알기 위해서라도 자기 자신의 성격을 공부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평상시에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냐? 내 성격을, 내 어떤 두려움, 이런 요인들을 알아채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은 자기 관찰 방법이에요. 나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뭐 심리 전문가 그런 상태는 아니지만 자기 관찰을 통해서 많은 부분을 그래도 짐작할 수가 있어요. 자, 쉬운 방법 중에 하나는요. 내 감정 상태, 내 마음 상태에 대한 키워드를 기록하는 거예요. 가장 쉽게는 아침에, 그리고 점심에, 뭐 오후에, 밤에, 뭐 이렇게 띄엄띄엄이라도 뭐 하루에 3번이라도 하는 방법. 그리고 나의 감정 키워드를 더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싶으신 분은 휴대폰에 1시간이나 2시간 단위로 알람을 설정해 놓고요. 그리고 항상 그 조그만 노트를, 메모장을 항상 가까이 두고 있다가 알람 설정이 딱 이제 켜지면, 알람이 켜지면 그때 내 마음 상태를 그냥 바로 키워드로 적는 거예요. 불안하다, 조급하다, 편안하다, 즐겁다, 걱정이다, 뭔가 이렇게 실망스럽다, 희망에 가득 차다 등등 나의 마음 상태, 감정 상태를 나타내는 키워드들을 쭉 적어놓고 그거를 하루하루 한번 보세요. 어떤 상태에 내가 주로 머물러 있는지를 알 수 있을 겁니다. 또 하나 방법 중에 하나는 이제 세 줄 일기인데요. 하루를 마감하거나 하루를 시작할 때 할 수가 있습니다. 주로 하루를 마감할 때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오늘 하루를 돌아보면서 가장 좋았던 건 뭔지 한 줄, 그리고 가장 힘들었던 건 뭔지 한 줄, 그리고 내일은 내가 어떤 식으로 이제 할 것인지 나의 어떤 각오를 한마디로 나의 다짐을 적는 거 한 줄. 이렇게 적어놓고 일주일 단위로 돌아보면 나를 관찰할 수 있는 또 좋은 그런 자료가 됩니다. 감사일기도 좋죠. 네, 자기를 관찰하는 방법. 감사일기를 매일 세 줄 일기 쓰듯이 세 개씩만 쓰는 거예요. 오늘 감사할 거 3개. 어떤 때는 정말 감사할 게 하나도 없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또 어떤 날은 정말 감사할 게 많기도 하고 그래요. 감사일기를 쓰다 보면 재밌는 게, 처음에는 정말 나에게 뭐 어떤 누군가 도움을 주고 나에게 어떤 이익을 가져다 주는 경우 감사하다라고 쓰는데요. 나중에 이제 조금 더 마음이 편안해지고 하면 내가 평소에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에 대한 감사가 점점 늘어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감사할 거리가 좀 멀리 있는 것처럼 보였는데 이제 마음이 좀 편안해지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점점 알아가면 이제 감사할 거리를 매우 가까운 곳에서 찾게 돼요. 일상인 거죠, 일종의. 예전에는 감사를 잘 모를 때는 마치 그 이벤트처럼 그렇게 다가왔는데 이제 감사하는 마음이 점점점 커지면 일상에서 감사할 거리들이 점점 풍성해지죠. 자, 이런 식으로 오늘은 제가 요즘 코로나19로 다들 힘들 텐데 성격 공부를 통해서 내가 일상의 어떤 좋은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야 되잖아요. 이거 뭐 계속 공부만 하면 뭐합니까? 내 일상이 바뀌지 않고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가 개선이 안 되고 그리고 내 마음이 편안해지지 않는다면 그 공부는 효과가 없는 거죠. 그럴 때는 공부 방법을 바꿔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렇게 힘든 시기 자신의 성격 공부를 통해서 내 내면의 무의식적인 두려움도 좀 파악하고 또 그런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내가 작은 일상의 변화를 취해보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점점 내 어떤 하루하루의 의미를 좀 되찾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있어서의 의미와 가치도 또 재발견하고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하루하루를 좀 더 자기답게 살고 그리고 의미 있게 살고 결국은 즐겁고 행복해지는 삶으로 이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평온한 하루 되십시오.